한국 교회사를 돌아보면 여성에게 리더십이 부여됐던 기간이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한국교회 중추를 담당하는 여성들을 한국교회 미래를 이끌 동반자로 조명하는 자리가 최근 마련됐습니다. 박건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에 참석한 전체 총대 중 여성 총대의 비율은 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통합 측이 여성 목사 안수를 허용한 지 이십여 년이 지났지만 여성 리더십의 자리는 여전히 유리천장입니다. 지난 이십구일 교회 내 여성 리더십에 대해 고민할 수 있는 제일 회 웨스트민스터 콘퍼런스가 개최됐습니다. 한국교회의 미래, 여성 리더십에서 길을 찾다라는 주제로 열린 콘퍼런스는 정인찬 총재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개혁주의 여성 리더십 연구소 소장 강호숙 박사의 주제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강호숙 박사는 여성에 대한 정의를 남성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정의해야 한다며 성경적 페미니즘을 정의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한국 사회와 교회 여성들은 남성이 정한 여성성에 갇혀 살아왔다며 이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성성이 무엇인지, 여성의 정체성, 그 여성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규정하려는 이념이다. 과거에는 남성 신학자들이 해석해 준 것을 아멘 아멘하고 따박따박 받아 먹었지만 이제는 신학교에서 많이 여성들이 이제 발굴되고 성경적 페미니즘 속에서 여성 스스로가 이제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봅니다.
또 남성과 여성의 관계는 상하와 위계를 나누는 질서가 아닌 복음 전파를 위한 협력의 관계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여성의 달란트인 공감과 돌봄 능력이 필요한 곳에 여성 리더십들을 적극적으로 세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부에서는 다수의 패널이 참여한 대답 형식과 질의응답이 마련됐습니다. 패널들은 한국교회에서 여성 사역자로 살아가기란 주제로 실제 자신들이 겪은 교회 내 현실을 지적했습니다. 패널로 참가한 강호순 박사는 여성 리더십 활성화를 위한 구체적 실천 방향으로 여성 할당제를 주장했습니다. 이외에도 신학대 내 여성 관련 교과 과정을 증설할 것과 설교자가 강대상에서 치우친 언어를 자제할 것 등이 제안됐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그리스도 안에서 다름을 인정하는 진정한 크리스천의 모습이 요구됩니다. CGN 투데이 박건희입니다.